한 보도를 보면 이런 의혹도 제기가 됐습니다. 최민희 의원의 딸이 결혼을 한 게 이번 달 18일이 아니라 이미 1년 전부터 결혼 생활을 시작한 것 아니냐 하는 그런 의혹 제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최민희 의원의 딸 SNS 계정인데요. 이미 2024년 8월 14일부터 땡땡땡님과 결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혼 생활을 한 것이 벌써 1년하고도 2개월 전부터 결혼을 한 상태가 아니었냐. 그렇다면 왜 1년하고 2개월이 지난 올해 10월 18일에 그것도 국감이 열리는 국회에서 결혼식을 왜 했을까라는 부분에 대한 의문이 붙는 겁니다. 혹시 그때도 결혼식을 약식으로 하고 1년 2개월 뒤에 또 한 번 결혼식을 한 것이냐? 그럼 그건 왜 한 것일까? 이런 의혹들이 뒤따르게 되는 거고, 혹시 축의금을 노리고 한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도 지금 따라오고 있는 겁니다. 이동학 위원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거 몇 주 전에 사실 얘기가 좀 흘러가는 식으로 이미 나왔던 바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작년에 이미 결혼을 예정을 하고 있었다가 국회에서 갑자기 자리가 나는 바람에 그때 예약을 1년 뒤로 했다.
네.
근데 이건 아까 김재원 최고께서 말씀 잘해주셨는데 1년 2개월, 1년 3개월 전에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10월 달 거를 예약하려고 하면 7월 달에 예약이 가능한 거잖아요.
네.
그 전년도 7월. 근데 지금 8월 달에 그런 자리가 나서 예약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보면 지금 뭐 국감 어떤 시기를 엄마가 활용하려고 자녀의 결혼을 이용했다라기보다는 자녀가 그걸 검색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시기에 나게 됐고, 아마도 뭐 본인 스스로가 국회에서 일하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머니 아이디나 보좌진들의 어떤 도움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어쨌든 장소도 저는 약간 부적절하지 않았는가 싶고요.
네.
어쨌든 공직자들의 태도와 언행은 매우 중요하잖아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그리고 시기도 그 자리가 비어 있었다 하더라도 매우 이런 문제는 사실은 예견되었을 텐데 이렇게 이제 강행을 했었다는 것이 약간 뭐 본인 스스로를 좀 돌아보게 만드는 대목이 아닌가 싶고요.
네.
다만 이제 국민의힘 의원분들께서 이것을 공세적으로 굉장히 공격을 많이 하고 계신데, 사실 피감기관으로부터 애경사가 있을 때 저는 국민의힘 의원 뭐 이런 그런 것들도 많이 가봤고, 근데 그런 일들이 되게 많아요.
네.
<laughs> 피감기관들을 활용해서 뭔가 후원금이라던가 아니면 뭐 애경사에서 많은 이런 일들이 그냥 왕왕 있었던 일들입니다. 근데 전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이번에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공격을 한다면 앞으로 보좌진들이 애경사에 동원되는 일들, 그리고 앞으로 피감기관으로부터 뭔가 금액을 받는 부분들, 이게 검증이 훨씬 더 세질 것 같습니다.
네.
이번을 계기로 해서요. 그래서 그거는 좀 국회가 좀 더 깨끗해진다는 차원에서 피감기관으로부터 뭐 돈을 더 받거나 이렇게 해서 뭐 감사할 걸 좀 빼준다거나 이게 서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약해지게 된다는 측면에서는 국민들에게 조금 더 투명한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반론이 조금 있는데요.
네.
뭐 애경사라고 하시니까 일단 장례식은 예측이 불가능하죠. 그리고 장례식장을 국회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결혼식은 국회를 아주 소수의 특정인만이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게 그 의원동산이라고 공식 명칭인데요. 그곳은 하루에 두 건밖에 결혼식을 못 해요. 그리고 우리나라 기후 사정상 이게 야외 결혼식이기 때문에 1년에 5월, 10월 이외에는 사실 결혼식 예약을 했다가 비가 내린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그 활용이 잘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보면 과연 몇 명이 거기서 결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국회 과학방송통신위원장인 그 최민희 의원이 그 딸이 1년 전에 이미 예약을 해서 결혼식을 날짜를 잡았고 또 이번에 축의금이 뭐 100만 원이 숱해요.
네.
근데 사실 우리 지금 사회생활하면서 100만 원 축의금 내는 경우가 몇 번 있습니까? 우리 형제들이나 또는 저하고 같이 근무한 직원이 결혼하는 정도 외에는 저는 잘 기억이 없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그 뭐 방송사 뭐 관련된 분, 주로 직무 관련된 분들이 보면 100만 원 그 축의금을 냈거든요. 그러면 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 거기 대고 하는 말이 뭐 나는 저 양자역학 공부하느라고 날짜도 몰랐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거기다가 지금 와서 뭐 노무현 정신 이야기하는데 그것도 노무현 정신이라고 한 것도 보면 모난돌이 정맞는 세상을 만들지 않겠다는 노무현 대통령 말씀 뭐 이런 취지 같아요.
네.
근데 저 사위가 엿장수 마음대로 붙이지 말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 저 내부에서도 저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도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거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 많은 비난을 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해당 매체의 어떤 보도에 대해서 최민희 위원장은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화면 보시죠. 자, 1년 전에 결혼한 것 아니냐. 그리고 왜 1년 2개월 뒤에 사랑제에서 국회에서 결혼했느냐라는 질문에 국감 끝나고 사실관계만 차분히 정리해서 페이스북에 올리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라 뭐 이런 건가요? 정원 의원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일단은 좀 정리를 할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일단 결혼식과 관련해서는 사실 여러 번 하는 건 문제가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네네.
여러 번 하는 게 문제 없다?
제 친구들 중에는 예를 들면 뭐 한국에 있다가 뭐 미국에서 유학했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한번 결혼식을 하고 또 한국에 돌아와서 뭐 한 1년 뒤에 하고 뭐 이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당시에 혼인신고를 했지만 결혼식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그 결혼식을 뭐 1년 미뤄서 하고 2년 미뤄서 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다고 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번 문제가 조금 우려스러운 점은 국정감사라는 것은 그 1년에 그 수확을 하는 시기인데요. 정말 보좌진들이 여름부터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을 겁니다. 이건 여야 할 것 없이 모든 의원진의 또 그 보좌진들까지 했을 텐데 그 모든 이슈들이 지금 다 묻혀져 있고 사실은 이렇다 보면 국민 기억 속에 남는 것은 그 최민희 의원의 결혼식 이것밖에는 지금 남아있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그 이동학 최고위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앞으로는 적어도 국회의원 그리고 또 국회에 있어서의 문화가 어떤 이런 개인의 행사에 보좌진이 동원되지 아니하고 또한 어떤 특정 시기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민감하게 반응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피감 기관 그리고 뭐 우리가 김영란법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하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절차와 규정을 지켜나가는 것 이런 문화들이 좀 정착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결혼식 국회에서 국감 기간에 했고 국회 사무처 직원들에게도 청첩장을 돌렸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전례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무처 직원들도 꽤 당황했다고 합니다. 아, 돈 내라는 거니까. 그래서 당황했다고 하고, 그리고 최민희 의원의 보좌진을 통해서 또 축의금을 돌려받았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과방위 소속인 개혁신당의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50만 원을 축의금으로 전달했는데 그걸 보좌진 통해서 돌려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직무 연관성과 관련했을 때 김영란법에 위반된 소지가 있다라는 얘기는 일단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게 대가가 있다면 피감기관을 통해서 어떤 대가성으로 그 축의금 100만 원 혹은 50만 원 이렇게 거액을 받았다라면 이건 뇌물죄도 형성될 수 있다. 뇌물죄도 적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김재원 최고, 뇌물죄 가능한 겁니까?
일단 뇌물죄라고 하는 것은 직무 관련성이 있는 돈을 받아야 하고 그 받는 데 대한 인식과 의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기본적으로 최민희 의원이 그냥 이야기는 나는 뭐 모르는데 내가 관계없이 돈을 내서 돌려줬다 이렇게 주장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런데 첫째는 그런 면에서 최민희 의원이 할 말이 별로 없는 것이 청첩장을 무작위로 돌렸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돈 내기 좀 불편한 분들은 신용카드로라도 결제하게. 그러니까 돈을 뭐 마구 끌기 위해서 하여튼 온갖 편의를 다 제공한 것이고, 말씀하신 대로 국회 과방위 이 사무처 직원들에게 이 청첩장을 주면서 본인들에게뿐만 아니고 산하기관에 좀 돌려달라고 부탁을 했다는 거잖아요. 이것은 명백히 그분들 직무 관련성 있는 사람들에게 돈을 받기 위해서 편의를 제공한 것이니까 받을 의사와 능력이 받을 의사와 인식이 충분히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 이것은 묵시적 청탁 뭐 그런 법리가 이미 확립돼 있지 않습니까?
네.
뭐 5만 원, 10만 원을 줬다면 뭐 저 그 의례적인 축의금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100만 원이라면 이것은 묵시적 청탁의 수준을 넘어가는 뇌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네. 자, 그래서 개혁신당 천하람 의원은 최민희 의원 상설특검까지 운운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직무 관련성이 있는 기관들로부터 이렇게 받게 되면은 이거는 김영란법 위반도 문제될 수 있고 심지어는 뇌물죄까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과방위원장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포괄적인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는 직책이기 때문에 여당 의원이라서 그 일반적인 수사기관이 열심히 안 하니까 최민희 의원이나 상설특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최민희 의원에게 중대재해법도 적용해 보겠다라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 목소리 들어보시죠.
최민희 위원장이 일방적으로 주도하는 과방위의 살인적 일정은 이미 국회 안에 악명이 자자했습니다. 작년 7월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유례없이 3일간 계속 강행군을 함에 따라 방통위 직원이 과로로 쓰러진 일도 있었습니다. 책임은 전적으로 과방위의 독재자 최민희 위원장에게 있습니다.